안녕하세요. 김수영 기술사입니다. 네, 제가 상우품질시험원, 국가공인 품질검사 전문기관인데, 네, 상우품질시험원을 대상으로 해서 동영상을 찍거나 나름 이제 홍보를 하는 거죠. 하는 경우 지금 오늘이 처음입니다. 아침 일찍 나왔는데 먼저 회사 소개를 하기 위한 이제 시험실이라든지 사무실, 회사 주변을 먼저 홍보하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7시에 나와가지고 좀 촬영을 했는데요. 제가 스타일이 항상 어떤 대본이라든지 이제 그런 걸 가지고 해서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다가 즉석에서 촬영을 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해왔습니다. 말이 조금 꼬이고 버벅거리고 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가공인 품질검사 전문기관은 건설기술진흥법 제60조에 따르는 품질검사를 대행하는 건설기술 용역 사업자. 근데 2021년 건설기술진흥법이 개정이 되면서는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라고 해서 용어 변경은 됐는데 아직도 건설기술 용역업 등록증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명칭은 변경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국가공인 품질검사 전문기관인 상우품질시험원 소개, 저희 회사 지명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고객들께 품질 시험에 대한 견적을 하든지 기타, 저 같은 경우에는 시험 장비부터 해서 지반조사, 평판지하 시험, 레미콘 시험 뿐만이 아니라 각종 컨설팅이라든지 교육, 이런 모든 문의가 와서 견적서 등의 작성 행위, 대부분 이메일을 하죠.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저희 회사 지명원과 또 제가 관련 강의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건설기술, 건설산업교육원 등에서 강의하고 있는 내용을 좀 추려가지고 품질관리 업무를 수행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가 되도록 관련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우품질시험원 지명원인데 이 중에서 이제 간략한 부분 내용만 설명을 드리고 다음 이제 저희 회사에 있는 시험원이라든지 사무 공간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 순서고요. 네, 대표이사 인사말인데 요 부분은 저희 지명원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송부해 드리도록 할 테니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회사 개요입니다. 회사는 주식회사 상우품질시험원이고요. 네, 대표자는 김수영, 기술사 제가 현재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사무실 소재지는 보시는 것처럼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 보통 덕소라고 하면 많이 알고 있죠. 네, 와부읍 덕소에 소재를 하고 있고요. 위치는 고래산로 98입니다. 사무실 대표 전화는 031-521-7750이고요. 대표 이메일은 상우qt, sangwooqt, 네, @naver.com이 되겠습니다. 네, 4월 1일 날 상우품질시험원 법인 등록을 제가 직접 해서 법무사님 만나가지고 했었고, 그리고 4월 9일 날 사업자 등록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 8월 19일 날 국가공인 품질검사 전문기관을 경기도로부터 등록증을 취득을 하게 됩니다. 네, 상우품질시험원 조직도입니다. 제가 이제 블로그에서도 저의 뭐 운영 방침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이제 말씀을 간략하게 드렸는데, 일단 대표이사 제가 있고요. 그리고 사업총괄, 저희 회사에 있어서의 핵심은 사업총괄 실장과 영업본부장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사업총괄 실장은 회사 내부에 있는 모든 살림 업무, 뭐 출장 업무라든지 실내 시험, 또 거기 지원 더해가지고 뭐 접수받고 뭐 격리, 그리고 세금 계산서 발행, 또 뭐죠? 자금에 대한 그 수수료, 뭐 입금 현황이라든지 그런 부분, 제반 사항들을 전부 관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업본부는 뭐 각종 영업이 되겠죠. 뭐 저를 포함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모든 직원이 전부 다 기술 영업사원화를 하려고 제가 직원들에게 누누이 강조를 하고 있고, 지금도 천천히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뭐 그 중에서 또 영업에 대해서 좀 뛰어난 직원들이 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하게 되면은 뭐 아예 뭐 영업으로 자리를 옮긴다든지, 뭐 기본적으로는 저희 직원들은 뭐 여직원을 포함을 해가지고 모든 직원이 다 기술 자격자입니다. 품질검사 전문기관은 기본적으로 건설재료 시험 기능사 이상 1명 있어야 되고요. 또 건설재료 시험 기사 1명, 그리고 토목품질시험기술사 1명에 최소 3명 이상의 자격자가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저희 같은 경우는 현재 기능사 2명에 그리고 건설재료 시험기사 1명, 그리고 토목품질시험기사는 제가 해가지고 대표 및 책임기술인을 겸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회사를 좀 키워가고 있는 과정에 있다 보니까 제가 블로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영업을 하실 분들, 그냥 순수하게 영업만 하셔도 되는 거고, 관련되는 업무를 하시면서 저희에게 뭐 영업할 수 있는 그 인맥이라든지 아니면은 현장 이런 부분만 소개를 시켜드리면 뭐 저희가 그 영업 담당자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모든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영업에 대해서, 특히 여기서 말하는 영업은 기술 영업이 될 것입니다. 토목이나 건축 분야에 대한 기술 영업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뭐 이메일이나 뭐 전화, 문자를 통해 가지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위치도입니다. 네, 위치도는요. 네, 그 회사 홍보 영상에서는 이제 나올 거지만, 네, 동남 콘크리트라고 하는 그 사업장 내에 저희는 임차를 해가지고 두 동의, 네, 건물을 임차를 해가지고, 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현장 위치, 네, 사무실 위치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건설기술 용역업 등록증이죠. 네, 현재 이제 건설기술진흥법상에서는 건설 엔지니어링, 네, 사업자라고 해서 그 이름은 변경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뭐 우리가 저희 같은 경우에도 2021년 8월 19일 날 등록증을 발급받았는데, 물론 그 전에 건설 엔지니어링 사업자라고 해서, 네, 건설기술진흥법은 개정이 됐지만 나머지 뭐 후속법 그 하위 법령이죠. 하위 법령과 그러한 부분이 각 지자체에는 아직까지 전달이 안 돼서 그러는지 몰라도요. 네, 건설기술 용역업 등록증으로 해서, 네, 등록증 면허를 받았습니다. 네, 저희는요, 품질검사 토목 분야입니다. 토목 분야고, 그리고 특수 분야에서는 뭐 골재, ready-mixed 콘크리트, 레미콘이 되겠죠. 그리고 아스팔트 콘크리트, 아스콘과, 네, 철강재에 대한 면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업자 등록증이 되겠고요. 네, 뭐 기술사회, 네, 제 회원증이 되겠습니다. 네, 기술 인력 보유 현황, 네, 보시면, 네, 참고로 보시고요. 네, 각종 뭐 시험 장비, 네, 시험 장비에 대해서도 제가 좀 이따가 시험실 소개를 통해 가지고 제가 간략하게 어떠한 장비가 있는지부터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요 업무 및 시험 수수료입니다. 네, 요 부분은 어차피 대부분은 이제 견적을 통해 가지고 많이 뭐 현장과 좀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크게 봤을 때는 이제 실내 시험과 출장 시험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실내 시험은 저희가 가장 대표적으로 하는 게, 네, 흙과 성토용 흙과 골재고요. 그리고 암석 및 석재 시험. 암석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중점적으로 많이 하고 있는 시험 분야가 되겠습니다. 기타 블록이라든지 벽돌, 경계석이 있겠고요. 또 철강재 분야에서는, 네, 철근 콘크리트 공강, 철근과 압연강재, 뭐 H형강 시험, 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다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스콘에 대한 시험과 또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하는 또 콘크리트 공시체에 대한 압축강도 시험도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시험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장, 현장 시험은요, 네, 진해력 시험, 네, 즉 평판재하 시험이라고 하죠. 네, 평판재하 시험과 또 현장 밀도 시험, 그리고 레미콘 현장 시험. 또 레미콘 현장 시험이라고 하게 되면, 네, 슬럼프 공기량 염화물과 그리고 몰드 제작을 해서 콘크리트 공시체 압축 강도까지 하는 일련의 시험 행위를 저희가 전담해 가지고 또 다 현장 출장을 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타 콘크리트의 강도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한다고 하게 되면은 시험을 하게 되는 슈미트 함마 시험이라든지 콘크리트 코어 채취, 또 그리고 앵커, soil nailing, rock bolt 등의 각종 인발 시험, 그리고 아스팔트 콘크리트 코어 채취라든지 밀도 두께, 그리고 도로 평탄성 측정, PRI라고 하죠. 콘크리트 중성화 깊이 측정, 즉 콘크리트 열화에 대한 시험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각종 수수료에 대해서는 사무실에 직접 문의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본 지명원에 대해서 요청을 해주시면 관련되는 자료를 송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저희 서류적인 부분에 대한 사항은 마치도록 하고요. 네, 다음 연속해가지고 저희 시험원에 대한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